네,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모델 일을 하고 있는 모델 성공입니다. 키는 백팔십오 센티미터이고 나이는 스물여섯 살입니다. 제가 활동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친구들 만나서 축구나 농구 같은 거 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피아노나 기타 같은 악기를 연주하면서 집에서 시간을 종종 보내는 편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서울 패션위크로 데뷔를 해서 주로 패션쇼 위주로 활동을 하다가 요즘에는 지면 매체나 씨에프 영상 등 매체 위주로 활동 반경을 넓혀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세상에는 정말 무수히 많은 직업들이 있는데 그 많은 직업들 가운데에서 저라는 사람을 잘 나타낼 수 있고 저의 개성과 저의 가치관을 나타낼 수 있는 직업이 무엇인가 생각을 했을 때 이 모델이라는 직업이 대중들 앞에 나를 나타내고 매체가 됐든 지면이 됐든 기록으로 남는다라는 점이 좋아서 도전을 한 끝에 지금까지 모델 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우영미 선생님의 솔리드 옴므라는 브랜드를 좋아합니다. 제가 평상시에도 좀 컬러풀하고 좀 포멀한 룩을 선호하는 편인데 우영미 선생님의 솔리드 옴므는 그런 룩들을 많이 추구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한 작년부터인가 제가 홍콩 영화에 뒤늦게 빠지기 시작했어요. 왕가위 감독님의 홍콩 영화에 좀 많이 빠졌는데 화양연화나 중경삼림을 보면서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영화 안에 미장센 같은 것도 많이 추구를 하는 감독님이시고, 제가 가장 좋았던 점은 남녀 간의 순수한 사랑 이야기를 가장 아름답게 만드는 촬영 기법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왕가위 감독의 홍콩 영화를 가장 좋아합니다. 현재 학교에서 연기를 공부하고 있고 지금은 모델 일에 최선을 다하고 모델 일에 매진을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도 연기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정말 준비가 되고 기회가 됐을 때 대중분들 앞에서 꼭 연기를 선보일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요, 잘하신 겁니다. 김희중 씨는 기존 타겟 여성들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성격도 시니컬하고 정서도 무관심인 듯한 게 왠지 무모한 거, 뭐 도전, 혁명, 뭐 그런 것들을 좋아할 것 같단 말이죠. 이 김희중 씨가 다니는 교회는 설교 시간이 굉장히 길기로 소문이 난 곳이에요. 만땅 두 시간을 다 채우죠. 이 성도들도 긴 설교 시간에 불만이 많다는데 담임 목사가 워낙 독재자 스타일이라 아무도 찍소리를 못하고 있대요.
그런 김희중 씨한테는 기존 권위에 저항하고 싶은 잠재의식이 있습니다. 그 장로들한테 잔소리 꾸역꾸역 들으면서까지 교회 오토바이를 타고 오는 거? 그거 개기는 거거든요. 비록 자신은 소극적인 저항에 그쳤지만 마음속으로는 자신보다 훨씬 더 위대한 혁명가를 꿈꾸고 있을 겁니다. 뭐 이를테면 체게바라 같은? 네, 앞서 말한 대로 저는 여러분들의 기억 한켠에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모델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모델 성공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